세계 최고의 영상 보안 및 storage 전문 기업으로서 비전을 꿈꾸며 도약하는 글로벌 선도기업 엔다스입니다. 엔다스의 소프트웨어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흐름에 부합하는 딥러닝 기반의 지능형 영상 분석 시스템으로 데이터 정보를 분석하고 상황 특징과 패턴을 인지 분석하고 스스로 학습하여 인식 능력의 지속적인 성능 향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딥러닝 기술 때문에 수영장의 익사 위험자 안전관리나 주차장 운전자에게 주차 유도를 하는 곳 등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엔다스의 디지털 비디오 레코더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로부터 녹색기술 인증서를 받은 저탄소 제품입니다. 엔다스는 Ethernet Network Direct Archive System의 약자로 대용량의 각종 디지털 데이터를 고속으로 저장할 수 있는 우수하고 독보적인 기술입니다. 영상 데이터를 기존 파일 방식이 아닌 블록 단위로 저장하는 이더넷 에뮬레이터를 장착하여 검색 속도를 극대화하고 저장 효율성이 증대되었습니다. 엔다스의 통합관제 소프트웨어는 씨씨티비뿐 아니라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각종 아이오티 센서와 연동하여 통합관제가 가능한 혁신적인 소프트웨어입니다. 사용자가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관제할 수 있는 직관적 유아이를 제공하며 기존의 grid view와 투디 map view를 동시에 운영이 가능합니다. 투디 map 기반으로 이벤트 발생된 해당 지역으로 map이 자동 이동되며 주변 씨씨티비 영상이 표출됩니다. 그 외 스마트 검색 기능, map 기반 방송 시스템 운영, 그 외 스마트 검색 기능, map 기반 방송 시스템 운영, 공간 기반 피티지 기능 제공 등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혁신과 장점으로 엔다스는 공공기관으로부터 많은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고객을 위한 최고의 기술과 성장, 바로 엔다스의 글로벌 기업 이념입니다.